네, 화제입니다. 네, 코넥스 이전 상장이죠. 네, 구월 십팔일, 십구일 공모 청약이고요. 네, 하나투자증권입니다. 최근에 하나투자증권이 종목을 조금 잘 못 고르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같은 기간 여섯 개 종목이랑 겹치죠. 네, 업체는 어, 바이오 관련인데 신약 개발 지원이라든지 뭐 제품 개발, 뭐 리서치, 알앤디 뭐 이런 것들을 다 대행해주는 업체고, 비슷한 종목이 예전에 공모 청약했던 바이오, 바이오 인프라가 있었죠. 근데 이게 이만, 공모가가 이만 천 원이었고 고점을 많이 찍었었네요. 오만 사천육백 원. 어, 뭐 피이알이 한 삼십 배수 정도 되는데, 에스엔에스 바이오는 네, 코넥스 이전 상장이기 때문에 네, 가격이 나와 있죠. 네, 구천팔백 원. 최근에 코넥스 종목은 네, 청약하기가 판단하기가 굉장히 사실 쉬웠죠. 공모가보다, 공모가보다 코넥스 가격이 많이 높으면은 네, 청약하면 되고, 비슷하면은 청약 안 하면 되고. 지금 현재 구천팔백 원인데 시총이 육백칠십삼억이고요. 구천팔백 원이면은 거의 뭐 공모가와 비슷한 선에 있죠. 청약에 메리트가 별로 없어 보이죠, 사실상. 네, 총 여섯 개 종목이 지금 겹치고 있고요. 어, 밀리의서재는 며칠 전에 증권신고서 내용을 리뷰를 해드렸고, 뭐 케이티지니에서 하는 온라인 전자책 서비스 업체죠. 네, 아이엠티는 네, 드라이 클리닝 관련 업체고요. 뭐 세탁소에서 쓰는 드라이 클리닝이 아니라 네, 반도체나, 반도체나 산업 장비에서 쓰는 건조식, 어, 레이저 세정기라든지 씨오투 세정기, 이유브이, 어, 마스크 솔루션 뭐 이런 반도체 관련 클리닝 업종이고요. 에스엔엘 바이오는 네, 지금 봤고, 레브코퍼레이션은 네, 온라인 마케팅 대행사입니다. 뭐 인플루언서라든지 저 같은 유튜버 뭐 마케팅을 대행해주는 네, 그런 업체고, 신한 스펙이 있는데 네, 이거는 공모 규모가 삼백육십억이기 때문에 그리 뭐 크게 인기 없을 듯 보여지고, 한싹은 온라인 보안 관련인데 뭐 지금 보면은 그냥 딱 봐도 아닌 종목이 몇 개 보이죠. 나머지 네 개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요. 네, 밀리의서재도 사실 수익이 나긴 하지만 잘 모르겠고, 일단 확실히 아는 종목이 네, 두 개 종목이고, 그나마 아이엠티와 네, 한싹은 네, 어느 정도 갈 것 같고, 밀리의 서재와 레뷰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네. 일정은 위에 세 개 종목이 십팔, 십구일이고 아래쪽에 세 개 종목이 네, 십구일, 이십일입니다. 다 일정이 겹치고, 에스엔엘 바이오는 네, 신주 모집 칠십칠만 주고요. 코넥스 이전 상장이고 일반 투자자, 기관 투자자 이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배정할 테고, 네, 수수료 이천 원 있고, 네, 최소 청약은 네, 백 주입니다. 왜 이렇게 많이 받죠? 네. 일반 청약자, 네, 청약 한도는 네, 구천 주고, 네, 환매 청구권 없고요.
네, 유통 가능 물량은 네, 육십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네, 기타 주주가 오십일 점 이이 퍼센트고 공모주주가 십 퍼센트 정도. 뭐 코넥스 이전은 원래 많지만은 네, 굉장히 많네요. 육십일 점 이오 퍼센트면은 보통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내외가 많죠. 네, 희망 공모가는 네, 바이오인프라 네, 비교 기업으로 올라왔네. 한독, 바이넥스 세 개사가 선정이 됐고요. 어, 평균 피이알이 바이오인프라가 삼십팔, 네, 한독이 이십일, 바이넥스가 이십삼에서 이십칠 정도로 네, 결정이 됐고, 참고로 바이오인프라는 지금 주가가 만 사천 원 초반인데 네, 한 십 퍼센트 정도 내려왔죠. 적용 순이익은 에스엔엘바이오 적용 순이익은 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엘티엠, 엘티엠 기준 당기 순이익이고요. 어, 이십팔억 정도로 매겨졌고, 거기다 피이알을 곱하고 어, 시가총액을 구해서 네, 적용 주식수로 나누면은 네, 주당 평가가액이 만 원 정도 나왔고, 만원 할인율을 십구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 줘서 네, 팔천이백 원에서 구천사백 원 정도 결정이 됐습니다. 음, 재무제표는 네, 이게 뭐 단위가 원이고요. 팔십이억, 백칠억, 네, 그리고 사십사억, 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상반기죠. 네, 당기 순이익은 오천칠백만 원, 네, 이십팔억, 상반기에 구억. 음, 조금 늘었다가 조금 줄었네요. 주주사항이고요. 네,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 직원은 오십칠 명 정도 되고, 뭐 종목 여섯 개나 되니까는 어, 많이 나뉘겠죠. 뭐 청약을 다 할, 다 할 자금을 다들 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 고만고만하고, 밀리의서재가 제일 큰가요, 규모가? 네. 공모규모가 밀리의서재가 한 삼백오십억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백억대 규모고, 어, 레브코퍼레이션이 삼백억 조금 안 되는 네, 그런 수준이고요. 음, 공모가가 어, 코넥스 가격보다 낮은 가격이 결정이 되고, 그런다 그러면 청약의 의미가 있을 테고요. 시총이 한 육백억, 칠백억 사이이기 때문에 만약 좋게 된다 그러면은 청약을 해서 좀 받아볼 겠지만 내 종목이 <laughs> 많은 관계로 어, 판단은 그때 가서 보고 적당히 해야겠죠. 음, 같은 기간에 여섯 개 종목이 있고, 네, 좀 골라야 된다. 네, 그 정도만 일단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코넥스 가격이랑 많이 벌어지면은 청약을 하겠다. 그 정도 전략을 갖고 대응을 하면 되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